네, 에프티아일랜드의 프레이 듣고 오셨습니다. 이게 코털이라고 말해야 되나? 음, 수염? 콧수염? 수염? 아, 뭐 간지러워서 아 뭐야 머리카락인가? 글쩍글쩍 했는데 갑자기 옆에 뭐가 닿아 보니까 흑매네. 언니 모과차가 또 탐나요? 그래, 내게 네 거고 네 거 내 거지. 먹고 싶어? 약간 낼름낼름거리는 소리가 들리거든요? 봐봐요. 먹고 싶어. 근데 절대 뜨거운 건 또 싫어라 해. 이거 막 다, 아, 이걸 어떻게 따라줘. 이걸 어떻게 따라주지? 추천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하품해요. <laughs> 왜 그래? 그니까 모과차 마시니까 쉬마렵잖아. 아, 눈빛을 피해야겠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사연 하나라도 더 읽고 갈 테다. 사연 짧은 거 읽을게. 이것만 읽고 가자. 응? 이것만 읽고. 사연. <laughs> 갔다 와요. 아, 죄송합니다. 네, 다녀올게요. 언제 왔어? 뭔가 내 왼쪽 팔에 뜨거운 입김 같은 게 느껴진다 했는데 흑매였어. 음. 아, 그러니까 언니 모과차 뺏어먹지 말라 했잖아. 너 쉬마렸다고. 왜? 아, 엄마야. 어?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아니야. 무서웠어? 오늘 한번 늦장 부릴 대로 한번 부려볼까요? 흑매 한번 나갔다 올까? 나갔다 금방 올 것 같긴 한데. 님들 저 다녀오는 동안 컬투쇼 들으실래요? 잠깐 듣고 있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.